잘하는데.
어, 어이. 어라?
어? 나 이거 한번 해볼래.
뭐?
여기 발판 해가지고 저 옥상 올라가 보는 거.
음, 해봐.
이거 진짜 나중에 유용할 수도 있어. 간다. 점핑. 아, 속도가 부족한데.
나도 간다. 나도 간다.
오?
나, 어, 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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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저, 어, 넘어갔는데? 아이씨.
아, 거기서 그냥 딱 버리고 했었어도 되는데.
아, 떨어질 걸 그랬나? 야, 근데 반대쪽이 더 빠른 수도 있겠네.
어?
아니다, 비슷하겠다, 각도가.
오케이, 바로 let's go. 하. 오!
됐어?
야, 왜 이렇게 많이 넘어오냐, 이거?
근데 많이 높아갖고 나도 F를 섣불리 못 누르겠어.
<laughs> 근데 그거 있잖아, 낙하산.
되나, 저 높이까지?
그리고 진짜 한번 해본다, 이거. 그냥 뛰어내려야겠다.
둘 다 죽는 거 아니야?
<laughs>
<laughs>
아!
어,
<laughs> 넘어갔어. 미리, 미리 떠야 돼, 미리 떠야 돼. 오!
어, 아, 아이씨, 아, 아깝다.
아이? <laughs> 이거 무조건 한번 해보고 싶은데.
아이씨, 아깝다. 그러니까 될 것 같은데.
아, 가자.
어, 어, 야, 뭐야, 이게 뭐야.
<laughs> 야, 어디가?
<laughs> 어, 너 그냥 같이 찍네?
오! 난 왔다고.
기다려.
<laughs> 아, 같이 해야지. 뭐 하는 거야.
아니, 나, 뭐, 나, 뭐, 왜 저기로 튕겨나가.
<laughs>
<laughs> 개어이없네. 간다, 씨. 간다, 이. 간, 아, 씨, 어디 가냐고.
오, 어디가?
자꾸 이상한 데로 튕겨나가.
오, 야, 야, 근데 여기 진짜 나쁘지 않아.
아까는,
여기 자리. 오, 개 좋은데?
아니, 나가 어떻게 점프했지?
가자.
날아가는 거. 시프트까지 안 눌러도 돼?
음. 삭. 뛰어야 돼, 뛰어야 돼, 뛰어야 돼.
어?
<laughs> 너 진짜 죽을래?
<laughs> 어?
<laughs> 너 죽을래? 뛰어야 된다고 몇 번 말해.
어떻게, 어떻게 하는 거지? <laughs>
어, 정말.
어, 어, 씨.
그 하늘정원 그 했던 것처럼 나봐, 내가 해줄게.
아, 아니야, 나, 내가 직접 할 거야.
어, 진짜 못하네. 아니, 하늘정원, 어, 지붕에 그거 안 해봤냐고.
아, 이번에, 시- 나 원래 못한다고.
그거 유명한 거 있잖아.
하늘정.
플라잉 샷 그거.
아, 나 못한다고, 그런 거.
내가 뛰어라고 할 때 바로 뛰어.
어.
오케이. 뛰어!
<laughs> 뛰긴 뭘 뛰어? <laughs> 미치겠네.
그냥 가자.
들어가자. <laughs> 들어가자.
<laughs>
이게 뭐하는 짓이야. 뭐, 뭐야?